같은 이름이라 초기부터 봤는데 너무 유명해졌어. 언니 낯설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 제 이름은 민진인데요.
밍찌채널.
밍아밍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예. 아침이에요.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오늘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왜냐면 영상도 제작하고 브이로그도 찍어야 되거든요. 밥 먹자! 가자. 커피. 호로로로로. 어제 남겨놓은 샌드위치예요. 맛있겠죠? 난 샌드위치랑 햄버거만 먹고 살 수 있어. 자, 밥 먹던 그 자리에서 바로 기획서를 작성합니다. 기획서 처음부터 끝까지 빡빡하게 쓰는 날도 있기는 한데 그 촬영 전날이나 그날 아침에 떠오르는 즉흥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이제 영상을 촬영하기 때문에 키워드만 좀 작성해놔요. 제가 영상에서 보면은 이렇게 막 들고 읽잖아요. 그런 게 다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나만 알 거야.
밍찌채널.
이제 촬영을 하려고 화장을 했고요. 옷을 고르면 됩니다. 어떤 옷을 골라볼 것이냐. 좀 어렵네요. 근데 위에만 입으면 되거든요. 밑에는 잠옷 바지 입어도 되거든요. 네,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이게 원피스인데 너무너무 짧아갖고 내가 밖에서 입을 순 없는 거야. 너무 짧아요. 어떡해 어떡해, 이거 엉덩이 다 보이겠다 야. 밖에서는 몇 번 못 입고 이렇게 촬영할 때만 좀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입어서 뽕을 뽑으려고요. 자, 저의 촬영 공간을 <laughs> 소개합니다. 요거는 지금 삼각대. 조명. 이렇게 탁 켜면 불이 들어와요. Oh no, my eyes. 앞에서 여기 하다가 카메라를 놓고 이제 촬영을 하는 거죠. 그럼 저는 촬영을 한번 해보고 올게요.
밍찌채널.
카메라 안에 이렇게 메모리가 들어있거든요. 이걸 뽑아갖고 컴퓨터에 옮겨서 편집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편집의 근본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합니다. 제가 처음에 연고TV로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이 프로그램을 썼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광고를 받은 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신기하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편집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약간 편집의 기본적인 단계? 그러니까 제가 어떤 영상을 만들던 간에 거치는 단계가 컷 편집, 그리고 자막, BGM, 색보정 이렇게 있는데요. 밍찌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부끄럽다. 상사한테 내가 업무하는 과정 보고하는 느낌이야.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일하고 있었어요. 네. 아, 가둬놓고 영상만 만들게 하고 싶다고요? 아, 그거 조금 곤란해요. 네, 저도 사생활이 있어갖고. 아, 선배님 이제 컷 편집할 건데요. 영상 촬영본 중에 못 쓰는 부분 같은 거를 토막토막 잘라주는 거를 컷! 잘라준다. 컷 편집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밍아밍아 안녕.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지금 밍아밍아를 두 번이나 했어. 약간 좀 말이 겹치죠? 요런 거 좀 잘라주는 거죠. 요거를 이렇게 지워주는 거예요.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오늘은 제가, 여기도 오늘은 제가 엄청 많이 하죠? 지워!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저는 막 영상미나 편집이 화려한 거나 막 그런 것보다는 조금 말이 재밌으면 된다는 주의여가지고 오디오가 빈 구간이나 약간 지루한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레임별로 탁탁탁탁 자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제가 말을 잘한다고 댓글로 칭찬을 해주시는데 싹 다 편집발이에요. 만약에 여기 있는 분량들을 다 컷 편집을 했다. 자막을 입혀주시면 되는데요. 편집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진짜 제일 귀찮은 작업이 있어요. 그 말자막 작업. 여기 영상에 나오는 멘트들을 그대로 이제 받아쓰기 하듯이 적는 거를 말자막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진짜 귀찮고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정말 하기 싫은 작업 중에 하나인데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에 얼마 전에 업데이트된 신기능이 있어요. Speech to text라고. Speech to text. 그럼 뭔 뜻이겠니? 그러니까 음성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자막을 작성해주는 자동 말자막 기능. 이 신기능을 만나고 나의 성공 시대 시작됐다. 특히 저같이 말을 많이 하는 영상을 편집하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할 만한 그런 기능. 나 진짜 이거 보여줄게. Let me introduce this 기능. 저 이렇게 편집을 하고 있다가 내가 자동 자막 쓸 거다 그러면은 이제 캡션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 받아쓰기 시퀀스 여기로 가서 언어를 선택해줍니다. 저는 한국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한국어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받아쓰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말자막이 생성이 됐어요. 이 친구를 이제 자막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이 친구를 캡션 만들기 해가지고 캡션을 넣으면 이제 말자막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너무 귀여워요. 한번 볼래요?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저에 대해 생긴 헛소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정확해. 지금 여러분들 너무 정확하죠? 진짜 나 깜짝... 이게 음성으로 인식이 되다 보니까 제가 의도하지 않았던 말들이 자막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단어 밍찌나 이런 건 인식을 잘 못해요. 왜냐면 이 친구가 밍찌를 잘 모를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요거는 내가 수정을 할 수가 있어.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이렇게 바꿔주고, 그리고 지금 자막 서타일이 약간 좀 너무 굴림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바꿀 수도 있어, 자막을. 제가 지금 자막을 굴림체에서 벗어나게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저에 대해 생긴 헛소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저에 대해 생긴 헛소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술이 발전했더니 나 믿을 수가 없어, 정말로. 자막까지 되면 진짜 거의 다 한 거거든요, 제 영상에서는. 심심치 않게 BGM, 배경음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보통 유튜브에 풀린 무료 BGM을 사용을 합니다. 브금 대통령이라는 유튜버분의 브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유튜브계의 유영진 케빈 맥로드 선생님 BGM을 많이 사용합니다. 약간 요런 느낌의 BGM이야. 요런 느낌. 살짝 긴장감이 있으면서 살짝 귀여움이 있는 브금 하나 골라 잡고 이렇게 트랙에 깔아줘요. 근데 이제 말할 때는 좀 BGM이 작은 게 좋잖아요. 말소리랑 겹치니까. 말이 없을 때는 또 BGM이 살짝 커지는 게 좋고. 근데 또 어도비에 이런 기능이 있네? Auto ducking. 그 ducking이라고 하는 게 복싱 배워보신 분들 아실 텐데, 상대방이 이렇게 공격을 세게 했다, 이렇게 내려가면서 피하고 또 내려가면서 피하고, 이걸 ducking이라 그래요. 말소리가 나오면 음향이 작아지고 말소리가 없을 때는 BGM이 커지는 그런 기능인데, 그러면은 여기 사운드 패널에서 버튼 몇 번만 딸깍딸깍 해주면 뭐 민감도, 더 금액, 자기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키프레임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프레임에 점점점이 찍히게 되면서 값이 조정이 됩니다. 자동으로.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진짜 발 없는 말이 천리 가고요. 여러분들 진짜 발 없는 말이 천리 가고요. 이거는 약간 계속 오디오가 안 비는 썰 영상보다는 대화가 있다 없다 하는 브이로그에서 활용도가 더 높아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계 중 하나. 요거는 진짜 절대로 빠뜨릴 수 없다! 색보정! 빠밤. 제가 촬영하는 공간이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톤에서 브라운 톤이에요. 그래서 되게 제 얼굴까지 칙칙해 보일 때가 있어요. 아, 그럼 안 되는 거잖아. 밍찌 채널에서 밍찌가 칙칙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일단 Lumetri 색상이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색보정을 해드릴 텐데, 일단 조정 레이어를 하나 깔아줍니다. 조정 레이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 영상 전체를 관장하는 레이어를 뜻해요. 요렇게 조정 레이어 깔고 나서 Lumetri 색상 들어가서 가장 중요한 게 색 온도. 옷 색깔에 맞춰서 영상 색감을 조금 조절해주는 편이에요. 옷을 조금 따뜻하게 입었다 그러면은 약간 노란색 계열로 더 가지고, 오늘처럼 조금 차가운 느낌으로 옷을 입었다 그러면은 살짝 차갑게 빼주고, 이거 조정하고 나서는 이제 곡선 패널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곡선의 가운데 머리끄댕이를 딱 잡아 올리면 밝아져요. 그러니까 약간 피부가 하얘 보이는 거지. 다시 갈게요.
호이. 이렇게 이 곡선 조정에 따라 여러 가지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심화적인 루미트리 색상 기능을 이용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셀카 찍는 필터에 그런 색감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는데, 저는 뭐 그냥 말하는 영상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해요. 자, 이렇게 색 필터까지 입히고 나서 가장 중요한 썸네일을 고르는 장면. 내가 캡처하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바를 놓고 여기 있는 카메라를 클릭하면 바로 캡처가 가능합니다. 요거를 가져가서 포토샵으로 넘어가가지고 자막을 입혀서 썸네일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 편집 과정을 브리핑 해보았어요. 사실 이것보다 더 화려한 효과도 넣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만 만들어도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다. 제가 지금 올리고 있으니까요. 간단하니까 유튜브 해볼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나 유튜브 하라고 강력 추천하고 싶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You can do it, I can do it, we can do it. 편집을 할 때는 배가 고파요. 필연적으로 배가 고플 수밖에 없어요. 간식이 필요해요. 요즘 옥수수 먹고 있으면 다 그거 물어보더라. 이거 초당 옥수수냐고. <laughs> 초당 옥수수 아니에요. 반에서 편이
밍찌 채널.
자, 편집이랑 원만한 관계 합의를 잘 봤고요. 이제 공부를 조금 해볼 거예요. 짜자잔 짜잔. 밍찌 책상이다. 이 커피는 제가 아침에 먹은 그 에스프레소 머신 커피랑 달라요. 이거는 드립 커피예요. 예, 지금 또 오후라서 잠 못 잘까봐 커피를 안 마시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게 생긴 거예요, 커피가. 선물 받은 커피가. 그래서 하나 내려봤어요. 이 정도 일탈은 괜찮잖아요. 예. 내가 요즘 영어회화 공부를 하고 있는데 밍찌가 진짜 돈 안 드는데 신나는 영어회화 공부 알려드릴까요? 그것은 바로 영어 가사로 공부하는 건데, 오늘 저는 어떤 가사를 공부할 거냐면 리조의 Water Me 라는 노래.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I am my inspiration. 이것 때문에 나 이거 너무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해. 내가 나의 영감이다. 여러분들도 이제 좋아하는 노래부터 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표현들을 좀 배우면 좋을 것 같아. 가사 중에서 좀 써먹을 만한 표현이 있으면은 요런 노트에 이제 옮겨 적는 거죠. 또 내가 작문을 해보고 그런 식으로 지금 공부를 한 지 언 4일째. Love you so but if you don't, I have to leave, I know I am yeah. And I got 'em sweating in the middle of the winter. Okay, in the middle of. 이거 진짜 좋은 표현인 것 같아. In the middle of.
표현이나 단어가 막 엄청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영어 회화를 못하는 사람한테는 그 단어 조합이 어려운 건데 구어체적으로 잘 쓰는 표현들이 팝송에 있다 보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강추. 붐업. I need to know you in it. If you got time, let's spend it. 와우, 이거 진짜 멋있는 표현이야. If you got time, let's spend it. 이거 좀 섹시한데? 나만 그래?
밍찌 채널.
제가 최근에 사서 읽고 있는 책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아직 내가 다 안 읽어봤기 때문에 이거를 추천한다 이런 말을 못하고 그냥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브리핑만. 최근에 읽기 시작한 건 이렇게 세 권이. 아니. 첫 번째 책, 오늘부터 나는 브랜드가 되기로 했다. 자신의 어떤 브랜딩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브랜딩에 접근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는 강아지입니다. 이찬종 강아지 행동교육 전문가분이 계세요. 그분이 쓴 책이에요. 강아지의 행동에 대한 사람의 이해를 도와주는 책인 것 같아요. 딱히 이제 저희 강아지한테 막 행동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은데 팬심으로 약간 사서 요만큼 읽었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다음 책은 이제 돈 버는 말투. 돈 버는 말투와 돈 버리는 말투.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하세요, 저렇게 말하세요 라고 행동 지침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되게 말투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 이제 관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의 말투를 한순간에 바꾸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보면서 좀 머릿속에 암기해서 외워야 될 것 같아요. 이 책의 타깃이 학생분들이라기보다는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알맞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의 책입니다.
짜자잔! 마라샹궈. 아가마 비치 손 쪼짜 캘리포니아.
야, 이거 PPL 아니다. 나 코카콜라 티셔츠 입었다. 이것도 PPL 아니다. 어제도 마라샹궈를 시켜 먹었고 오늘도 마라샹궈를 시켜 먹었어요. 남편이 출장을 가서 약간 방탕해지고 싶었어. 지금 보시면 야채가 하나도 없어요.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두부피, 숙주, 연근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저는 마라샹궈 야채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짠! 버섯과 숙주. 일단 저는 편안한 식사를 즐겨보고 오겠습니다.
아빠가 없는 틈을 타서 아빠의 베개를 차지한 북구. 안녕, 러마. <laughs>
화장품을 구매했는데 샘플로 마스크팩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약간 아날로그 방식으로 오랜만에. 오랜만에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을 읽어주는 시간. 민지김이라고 하는 구독자분께서 같은 이름이라 초기부터 봤는데 너무 유명해졌어. 언니 낯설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
제 이름은 민진인데요. <laughs> 그 민지가 아니라 민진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제가 닉네임이 민찌다 보니까는 민지라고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민찌는 민진이에요. Not 민지. Yes, 민진. Got it? Okay, thank you. 오늘도 일기를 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없어서 하루를 알차게 보냈기 때문에 내일 아침 운동해야지. 그러면 밍찌는 자보도록 할게요. Good night. 잘 자요.